주님 나라 임하소서. 주기도문 11번째 날, 성령 강림 대축일. 오소서 성령님. 오늘은 위대한 성령의 축제인 오순절입니다. 바울로는 누구든지 하느님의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사는 사람은 하느님의 자녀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하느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때 성령께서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임을 증명해 주십니다. 바울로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께서도 연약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모르는 우리를 대신해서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깊이 탄식하시며 하느님께 간구해 주십니다. 이는 우리를 해방시키는 놀라운 일입니다. 하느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 모두는 하느님께서 주신 다양성 안에서 각 언어와 문화를 가진 하느님의 자녀입니다. 특히 성령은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지 모를 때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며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주의 기도의 첫 말씀을 떠올리게 하십니다. 성령께서 오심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오늘, 주의 기도를 따라가는 여정을 마치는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항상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역사임을 겸손하게 기억합니다. 성령께서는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끄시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열어주시고 온 세상의 교회가 다양한 언어를 말할 수 있도록 하시고 모든 장소와 상황, 문화에 걸쳐 모든 이들이 평화의 복음을 들을 수 있게 하십니다. 다른 언어와 문화를 가진 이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것은 아름다운 일입니다. 모두 함께 자기의 언어로 주의 기도를 드리는 것은 성령 강림 대축일에 누리는 작은 기쁨입니다. 우리의 각기 다른 목소리가 하나가 되고 우리가 다른 말을 하고 있지만 같은 마음의 언어를 말합니다. 이것이 위대한 복음의 진리입니다. 같은 기도를 하는 이들은 모두 자매이며 형제입니다. 그리고 아직 이 기도를 알지 못하는 이들, 특별히 주님 나라 임하소서 기도를 통해 우리가 기도해 온 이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그분의 말씀을 받아들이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기도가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을 위한 가장 좋은 것임을 알기에 기도합니다. 그리고 기도가 세상을 위한 것임을 압니다. 성령께서는 세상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시고 복음이 모든 이들에게 미칠 수 있도록 하시며 하느님 나라를 확장하십니다. 모든 이들이 하느님을 믿도록 교회와 세상이 하나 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성령이여 오소서. 저에게 말씀하시고 저를 위해 기도해 주소서. 저를 이 땅에 하느님 나라를 세우는 도구로 써주소서.